스타님들 안녕하세요. 원룸 스타마녀 인사드립니다. 현관을 열면 우측에 주방시설이 되어져 있고요. 주방 분리형의 깔끔한 원룸입니다. 중문 열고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창문은 북향으로 되어져 있고요. 수납장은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원룸은 진안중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1층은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이 있습니다. 1년 월세 시 보증금 300만원, 월세 29만원, 관리비 6만원이고요. 관리비 항목은 수도요금, 인터넷, TV 유선, 엘베 사용료가 포함된 가격입니다. 스타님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